자, 가정법을 배우는데 이번 로킹 육십 번에서는 뭘 배우냐면, 자, 우리 가정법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항상 if절이 있어야 돼. if절이 있어야 되고 뒤에가 뭐가 있어야 돼? 주절이 있어야 돼. 그지? 자, if절에는 뭐가 있어? 이걸 우리가 종속절이라고 하고, 종속절이라고 하고, 자, 이걸 무슨 절? 주절이라고 하죠. 주절, 종속절과 메인절. 그럼 if절 다음에 잘못 썼다. 자, if절이 있고 주어가 있고 조동사가 있는 문장이다. 자, 이걸 우리가 주절이라고 해. 그랬지? 항상 if절에서 주어 동사가 나오고 조동사, 야, 주절에가 주어가 나오고 조동사가 나와야 되지? 어. 현재는 우리가 어제 공식대로 가보니까, 자, 가정법은 크게 무슨 조건, 무슨 조건? 실제 조건과 비실제 조건이 있다 그랬지? 그러면서 자, 실제 조건은 이루어질 수 있다. 현재와 미래가 있고 비실제 조건은 과거와 과거 완료가 있다 그랬어. 그렇죠? 음, 그래서 항상 if절이 있는데 if절에서 우리가 if를 생략하면 어떻게 된다? 주어 동사가 생략된다겠지? 음, 이게 가정법의 기본 공식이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는 뭘 배우냐면 if 대신에 쓸 수 있는 애들. 뭐 대신에 쓸 수 있다? if 대신에 쓸 수 있는 것들. I wish 동그라미, 자, it is time 동그라미, 그 다음에 as if 동그라미. 자, 가정법에는 몇 페이지야? 자, 백삼십, 백이십구 페이지. 자, 가정법에는 기본적으로 if가 있어야 되는데 if가 없이 I wish. 자, 그 다음에 as if, it is time이 나왔다. 자, 주목. 이게 가정법으로 나올 수 있어요. 물론 I wish나 as if는 직설법에도 나올 수가 있어. 근데 잊어버려. 알겠지? 직설법은? 그런 건 시험에 안 나와. 자, I wish 다음에 자, 가정법 과거가 나왔다. 가정법 과거라는 것은 과거 동사가 나왔다는 거지? 가정법 과거가 나왔어. 그럼 무슨 사실에 반대? 현재 사실의 반대. 자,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왔다. 무슨 사실에 반대? 과거 사실의 반대를 나타낸다. 알겠지? 음, 그것만 우리가 기억해 놓고, 자, it is time은 가면서 우리가 보자. 자, 일단 문제를 풀 접근을 하는데 wish가 있어요, 답이. as if가 있거나 wish가 있으면 우리가 딱 시험은 그거밖에 없어. 자, wish가 나와 있으면 뒤에가 현재 사실의 반대를 나타낼 때는 뭐다? 가정법 과거 동사를 써야 되고요. 과거 사실의 반대를 했을 때는 과거 완료인 had 피피를 써야 된다. 알겠죠? 음, 그러면 이 문장은 어떻게 해석해봐야 알겠네.
자, two men, 두 사람. 어떤 사람이야? Who recently spent five days. 자, 오 일을 보냈어요. 어디서? On a coral island. Island. 자, 산호섬에서 오 일을 보냈던 이런 두 사람이 wished, 희망했습니다. 뭘? 자, 거기서 더 오래 머물렀으면 했다. 이거지. 뭐라고요? 거기서 오래 머물렀으면 했다. 자, 봐. 전체 문장의 시제가 지금 spend라는 뭐가 나와 있어? 현재야, 과거야? 과거야. 그러니까 이건 현재 사실의 후회야, 과거 사실의 후회를 나타내는 거야. 과거에 아, 더 보냈으면 좋겠다. 근데 보냈다, 못 보냈다? 못 보냈다 라는 문장이죠. 그러니까 뭘로 가야 된다? had 피피로 가야 된다. 이해됐어요? 음. 자, 그러면 이 문장을 도해하니까 two men이 주어다. 알겠죠? 음. who부터 잡았어. 어디까지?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여기까지 묶어놨네. 딱 빼보니까 뭐가 없어? 주어가 없어. 무슨 격? 주격. 알겠지? 주격 관계대명사의 시험은 뭐다? 수의 일치다. 이 자리에 two men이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만약 이게 현재형이면 s가 붙어야 된다는 거죠. 과거형이니까 spent가 들어가서 그냥 보냈다. 며칠을 보냈다? 오 일을. 어디서? On Coral Island에서. 이런 사람들이 wished. 이게 진짜 동사지? 희망했다. 뭘 희망했다? 동사 다음에 다시 주어 동사가 나왔어. 뭐가 생략됐다? that이 생략됐다. 이 that은 무슨 that? 명사 that. 그래서 해석 뭔 말 아는 것을, 이게 목적어지. 희망했습니다. 뭘 희망했다? 자, 그들이 다시 주어. 그들이 보냈으면 좋았겠다. 머물렀으면 there longer. 더 오랫동안 머물렀으면 좋았을 텐데 머물렀다, 머물렀, 머물렀다? 머물지 못했다라는 문장이지. 이해되죠? 음. I wish의 문장을 가지고 설명을 했다. 이해되니? 음. 자, 암기하세요. 거기다가 삼백팔 번에는 I wish를 써놓으면 되겠다.